안녕하세요, 굿맨입니다. Unboxing인데요. 제가 알리에서 이제 급하게 뭘 하나 시켰는데, 두 군데서 시켰거든요. 서로 다른 두 군데서 시켰는데, 도착이 얘는 되게 빨리 했어요. 원래 올 시간이 아니거든요. 한참 더 기다렸다 왔어야 되는 건데 생각보다 빨리 왔습니다. 근데 이제 그래서 두 개를 동시에 깔까 하다가, 그리고 나서 이거 온 지 한 며칠이 됐어요, 벌써. 그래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오늘 얘 먼저 unboxing하고 한번 즐겨보려고 합니다. 아주 포장은 예쁘게 잘 해줬네요. 마음에 들고요. 자, <clears throat> 바로 이 큐브인데, 이게 이제 MF8에서 <clears throat> 새로 나왔다고 하죠. 이제 박스 열고 천천히 한번 저랑 같이 살펴보도록 하시죠. 희한하게도 요렇게 일부가 섞여 있는 상태로 왔네요. 자, 요런 큐브입니다. 자, 먼저 이 큐브의 이름은요, 이게 뭐라고 읽어야 될까요? DeCETH? <laughs> 정확히 모르겠어요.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모르겠고, 제가 이제 큐브매니아에서 리오벨님께서 올리신 글을 이제 그때 지나가다 잠깐 봤었는데, 거기서 소개를 자세하게 해주셨더라고요. Deeper Cut, Edge Turning, Hexahedron. 네, Deeper, 그러니까 좀 더 깊게 돌린다 라는 뜻이겠죠. Cut, Deeper cut, 그러니까 보통 shallow cut, deep cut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deep cut이 된다는 뜻 같습니다. 그리고 edge turning, edge가 돌아간다 라는 뜻이고요. Hexahedron이 제가 육면체인가 뭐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그런 뜻을 가진 큐브입니다. <laughs> 이게 살짝 장걸림이 좀 있네요. 지금 보니까 야, 야, 돌아가라. 네, 이런 큐브는 절대로 힘으로 돌리면 안 되고요. 그냥 언뜻 봐서는 <clears throat> 그 뭐죠? 갑자기 그 큐브, 썬큐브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어요. 마침 썬큐브가 옆에 있네요. 뭐 비슷하게 생겼죠. 뭐 센터, 그다음 뭐 센터 옆에 삼각형 같은 거 있고, 엣지 조각이 얘는 물론 여기 하나가 더 있습니다만 여기 엣지가 여러 개로 나눠 있는데 뭐 되게 비슷해 보이잖아요. 다만 이제 썬큐브는 face turning 큐브죠. 보시는 바와 같이. 그리고 이제 45도가 회전이 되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큐브 중에 하나고, 이 큐브는 언뜻 보면 face turning 같지만 이렇게 edge turning 큐브입니다. 요렇게 얘가 요렇게 turning이 되는 edge turning 큐브이고, 이게 회전이 좀 길이 좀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윤활유는 발라져는 있는 것 같은데 굉장히 뭔가 걸림이 있어요. 장걸림이 있다는 건 이건 조각들 간에 걸림이 있는 것 같고요. 어쨌든 요렇게 요 엣지를 중심으로 turning을 하는 edge turning 큐브인데 얘가 deep cut이 된다. 요렇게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이게 deep cut이 된다는 의미가 어떻게 적용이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edge turning 큐브 2조. 와, 그냥 대충 봐서는 얘가 어떻게 섞이는지 <laughs> 분간이 안 될 정도로 굉장히 많이 섞이네요. 일단 원래대로 돌려놓고 차근차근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큐브를 하려고 그러면 어쨌든 edge turning cube가 필요할 것 같으니까 제가 잠시만 가져와 볼게요. 제가 edge turning 큐브들 한번 가져와 봤는데, 여기 이제 가장 기본인 헬리콥터죠. 헬리콥터라는 큐브고, 그 다음에 이건 커비콥터죠. 커비콥터라는 큐브고, 그 다음에 이거는 스코플, 스큐비콥터 플러스라는 큐브인데, 얘는 사실, 얘는 이제 요거 이렇게 회전이 corner turning도 되는 하이브리드지만, 얘는 하이브리드는 아닙니다만, 이제 조각이나 이런 움직임을 보려고 한번 그래도 이런 것도 있다 한번 보여드리려고 갖고 와봤고, 얘랑 가장 비슷한 게 뭘까요? 요렇게 돈다고 했을 때 일단 코너 조각이 있어요. 그죠? 근데 그 다음에 얘 가운데 엣지가 있으니까 얘랑 어떻게 보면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얘는 가운데 엣지 조각이 없거든요. 얘는 엣지 조각이 있죠. 그러면 요렇게 한번 돌았을 때, 와, 근데 조각들이 엄청나게 <laughs> 많이 섞이네요. 이게 한 번 회전에 조각들이 많이 움직일수록 어려운 큐브입니다. 아, 굉장히 골치 아프고요. 예를 들어서 이 큐브 같은 경우는 한 번 회전할 때마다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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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할 때마다 코너 조각은 뭐 달라지겠습니다만, 요 이제 엣지, 꽃잎 조각이라고 해야죠. 꽃잎 조각이 이렇게 3사이클을 돌아요. 그래서 우리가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맞추는 건데, 얘 같은 경우는 똑같은 걸 한번 해본다 하더라도, 이야, 이렇게 회전한다고 하더라도 엄청나게 뭐가 많이 섞이죠. 얘랑 비교를 원래대로 해본다면, 원래대로 비교 자체가 좀 어려울 정도로 많이 섞이는데, 지금 빨강색 있잖아요. 파랑. 그러니까 여기다가 얘까지 이렇게 뭔가가 섞여서 뭔가 단순하게 얘를 딱 찾아나지진 않겠습니다만, 어쨌든 요 꽃잎에 해당하는 게 요 부분인 것 같고요. 근데 다른 점이 있다면 얘는 엣지가 여기 가운데 엣지가 보시면 얘는 이제 원래는 안 뒤집어져야 되는데 엣지가 뒤집어지네요. 얘도 엣지가 뒤집어지고, 그러니까 가장 큰 차이점이 이거 같아요. 얘는 한번 돌 때 옆에 엣지 영향을 안 주거든요. 돌 때마다. 그러니까 얘는 독립적으로 움직이는데 얘만 한 번 회전할 때마다 여기 엣지에 영향을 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기존, 더군다나 요 기존에 없는 것까지 섞이기도 하고, 이 조각은 제자리에서 뒤집어졌나 보네요. 그죠? 느낌상. 왜냐면 여기가 주황 파랑 자리니까 얘 같은 경우 제자리에서 뒤집어지면서 뭐 이렇게 되는 뭐 이런 거네요. 원래대로 한번 일단 다시 돌려보고, 한번 돌 때마다 이게 옆에 있는 이 엣지까지 같이 돌아가기 때문에 정확히는 엣지가 엄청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돌아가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당연히 이제 일단은 뭐 저도 만져보고 해봐야 되겠지만, 당연히 기본적으로 한 curvicopter 정도는 아주 완벽하게 자유롭게 하실 수 있어야지만 이 큐브를 어떻게든 비벼볼 수 있을 것 같고, 좀 많이 난항이 예상이 됩니다. 조금만 더 그냥 한번 막 계속 만져볼까요? 어떤 느낌인지. 일단은 터닝을 한번 하면, 일단은 뭐 jumbling이나 이런 거 신경 쓰지 않고 기본적으로 움직임만 좀 보겠습니다. 이거 하나 회전할 때 일단 엣지가 너무 많이 회전을 하고, 아까처럼 얘를 이렇게 잘라낸다고 하면 지금 겹치는 부분이 이렇게 엣지 세 개가 이렇게 겹치잖아요. 얘를 이렇게 자를까요? 이렇게 자르면 조금 더 이제 아주 간단하게 3사이클이 만들어지겠네요. 그리고 엣지 조각들이 워낙 다른 데로 많이 움직이니까 얘네들을 제자리로 넣는 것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되게 골치 아프고 까다롭겠습니다. 엄청 어려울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도 돌고, 또 그러니까 얘를 찾으면 엣지도 맞추는 거 줘야 되고, 요 엣지 옆에 있는 요 삼각형 조각 2개, 센터에 해당하는 거 3개, 코너까지 맞추는 거 4개. 최소한 그 공식들 움직임을 유도를 할 수 있어야지만 얘가 어떻게든 해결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 움직임으로 다시 한번 뭐 잘라낼 수 있는 걸 찾아볼까요? 그러니까 뭐 기본적인 commutator 이런 걸 찾아내야지만 이걸 맞출 수가 있는 거니까. 우와! 확실히 아직 그 장걸림이 좀 있어요. 이런 거는 돌리다 보면은 저절로 약간 길이 들여지는 부분이 있어서, 자, 여기까지 했을 때 기본으로 섞었다. 그럼 여기서 뭔가 똑 잘라낼 수 있는 게 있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잘려 한 번에. 그게 문제네요. 뭔가 예쁘게 딱 덜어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면 좋은데 그런 부분들이 딱히 보이지가 않습니다. 최소한 엣지, 그러니까 이거 한 번 회전에 얘가 너무 많은 게 움직여요. <laughs> 그게 문제입니다 현재. 요 부분을 잘라내면 저기 보시면 지금 요거를 번갈아서 엣지를 회전했는데 요 부분이 잘리네요. 여기. 근데 이건 잘리는 게 아니잖아. 생각해보면 제자리에서 뒤집어지는 것 뿐이잖아요. 다른 데로 움직이는 게 아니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고 나서 원래대로 돌렸다 라고 한다면 엄마야 하고 돌아가게 되면 제자리에서 얘네가 뒤집어지는, 엣지가 만약에 두 개가 뭐 방향이 틀렸다 그러면 두 개씩 교정을 가능할 수 있겠네요. 뭐 이런 식으로. 다만 이제 셋업도 되게 어렵겠어요. 예를 들어서 얘를 일로 옆으로 여기 얘 있는 걸 여기로 갖다 놓을 수가 없잖아요. 현재 지금 이렇게 갖다 놓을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어쨌든 간에 하나가 떨어져 있을 경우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겠고요. 얘 같은 경우는 이거를 이용해서 뭔가 맞출 수 있으면 좋은데, 그 다음에 제자리에서 뒤집고 뒤집은 다음에 돌아오면 얘는 또 맞죠. 아, 뭔가 요 조각이나 요 조각을 요런 것도 방금 이런 움직임을 이용해서 뭔가 맞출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뭔가 지금 이렇게 만들 때 하나라도 뭔가 찾아낼 수 있으면 제일 좋거든요. 엣지를 찾아내고 싶은데, 요 엣지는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냥 방향이 바뀌는 것 뿐이고, 중요한 건 얘는 제자리에 뒤집어졌고 요 두 조각이 서로 움직였잖아요. 뭐 요런 것들을 이용을 한다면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근데 이걸 어떻게 잘라내지? 아, 요렇게 <laughs> 얘를, 아, 그럼 여기가 또 영향을 미치는데, <clears throat> 아, 여기서 이걸 이렇게 그냥 막 해보는 겁니다. 일단은 아까 여기가 앞이었죠? 네, 여기서 지금 하얀색이 뭔가 잘렸잖아요. 여기 그럼 이거 하나만 잘렸다는 건 얘가 뭔가 움직일 수 있다는 뜻인가? 원래대로 한번 돌려볼까요? 그 다음에 하나하나 얘를 중간 값을 넣고 그 다음에 역으로 풀어볼까요? 맨 처음에 했던 움직임을 역방향을 돌리는 겁니다. 우와. 자, 역방향을 했고 이렇게 하니까 뭔가 깔끔하게 뭔가가 움직여졌죠. 지금 아까 이렇게 놓은 상황에 있을 때 <clears throat> 굉장히 궤도가 좋진 않으나 여기 윗면에 여기 있는 게 요로 가고 요렇게 3사이클이 만들어졌습니다. 뭐 제가 항상 공식 찾아내는 게 이런 식이에요. 운 좋게 빠르게 찾아내는 것도 있을 수 있고 하는데, 어쨌든 중요한 건 운이든 나든 어떻게 만들어졌잖아요. 이게 지금 이 셋업 무브가 참 어려운 큐브라 이게 굉장히 어렵긴 한데, 어쨌든 요런 움직임도 만들어졌다는 거. 여기 윗면에 5시가 1시로 가서 얘가 5시, 아니 되게 <laughs> 방향도 어려워. 어쨌든 요렇게 됐다는 거죠. 잠깐만, 이거 근데 그럼 이걸 역으로 풀려면 아까 중간값이 뭐였죠? 중간값을 까먹었네요. 여기에서 뒤집어지고 이 짝이 뭔지 요렇게였나요? 제가 기억이 안 나네. 그냥 이럴 지금 아까 제 중간값이 기억이 안 나니까 공식을 한번 더 써보죠. 한 번 더 쓰면 여기에서 빨간색이 오른쪽일 때 이렇게 넣고, 아까 요거를 먼저 이렇게 해가지고 바꿨고, 터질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와서 얘가 지금 얘는 이제 제대로 뒤집어진 거 요거였잖아요. 아까 여기서 얘를 이렇게 여기서 중간값을 이렇게 넣었었군요. 그러면 여기서 <clears throat> 이거를 넣었었던 거구나. 이렇게 넣어서 바꾼 거였군요. 그러면 잠깐만 원래대로 돌아가 볼까요? 얘가 제자리에서 뒤집어지는 공식이니까 굳이 역방향이 아니라 그냥 공식을 써도 되겠어요. 일단 원래대로 돌리고, 그죠? 그럼 여기에서 아까 얘였잖아요. 그럼 중간값을 먼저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공식을 한번 씁니다. 여기서 얘를 뒤집는 공식을 쓰는 거죠. 뒤집었고 중간값을 풀어주면서 제자리로 돌리게 되면 얘가 이렇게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뒤집는 공식을 한번 더 써주게 되면 회전수는 무지하게 많으나 어쨌든 뭔가 하나가 만들어지긴 했어요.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공식을 찾아 나가요. 실제로 큐브를 맨 처음 사면은요, 이렇게 해서 섞지 않은 상태에서 최대한 공식을 찾아보는데, 어쨌든 얼마나 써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요거로 하는 걸 찾았으면 요거, 얘는 근데 이게 따로따로 움직이겠죠? 이 조각들이. 네, 이 조각들은 따로따로 움직이는 거니까 이거 방향성 같은 경우는 없겠죠? 느낌이 얘가 일로 잘못 들어가거나 할 수 있을 것 같진 않고 느낌상 어쨌든 이런 식으로 공식을 또 한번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jumbling도 되나 어떻게 되나 봐야죠. 기본 jumbling은 이거예요. 원래 edge turning cube에서는 이렇게 돼서 이런 식으로 움직이죠. 그죠? 이렇게 해서 이제 모양 변환도 발생을 하고, 더블 jumbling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해서 이제 edge turning 요 회전면에 따라서 얘를 회전면에 잘 맞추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모양 변환 없이 더블 jumbling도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이게 edge turning cube니까 이게 아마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기본이 항상 <clears throat> 얘를 살짝 윗면에 오른쪽을 살짝 올려서 회전면에 맞추면 얘가 이렇게 회전을 하거든요. 일단 요 모양이 되는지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잘 모르겠어요. 아까도 그냥 살짝 대충 해봤는데 이 회전면을 요렇게 맞추니까 얘가 회전이 되는군요. 그럼 180도를 돌려야 되는데, 일단 여기서 너무 큰 차이점이 하나 있는 게, 얘는 돌리고 회전을 할 때 이 회전할 때 이 엣지가 혼자만 돌아서 얘는 영향을 안 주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엣지를 180 돌려서 얘 내린다, 뭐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알겠지만 이 edge turning을 위해서 얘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 엣지가 같이 움직여요. 이거 일단 여기가 문제고요. 아까 어떻게 회전이 됐죠? 이렇게 회전이 됐잖아요. 그러면 이 다음에 이걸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얘가 이제 어떻게 다시 내려가거나 뭐 해야지 회전면이 되는데 얘가 다, 잘렸다. <laughs> 이렇게, 요렇게 되네요. 어우, 야, 이거 <laughs> 요 형태만 보더라도 만약에 이걸 맘먹고 섞으면 이게 여기서 또 섞여야 되는데 섞이는지도 의문입니다만 이게 섞이고 나면은 형태가 엄청나게 많이 뭉개지겠습니다. 이게 이제 얘는 아무리 섞이더라도 엣지들이 다 제자리에 있고 얘가 엣지의 그 각도가 바뀔 일은 없는데 얘는 지금 보면 엣지 조각들이 막 각도가 뭉개져 있죠. 야, 이거 원래대로 일단 원래대로 좀 돌려봐야죠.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요렇게 여기에서 그러니까 요 상황에서 기본으로 섞이는 거. 근데 이게 이렇게 섞이는 게 원래 목적은 아닌 것 같아. 이 큐브가 보면 여기에서 아까 각도를 되게 잘 맞춰야 되나 봐요. 얘가 어떻게 하니까 잘렸잖아요. 아, 요렇게 이 각도를 요렇게 맞춰야지만, 아, 각도 맞추는 게 너무 어렵다 이거. 여기에서, 아, 여기가 평평해져야 되는구나. 여기가 평평해져야지만 얘가 잘리면서 이런 식으로 내려오게 되네요. 근데 이게 한번 잘리고 나면 회전 제약이 발생을 해서 이게 지금 안 돌아가요. 제가 못 돌리는 걸 수도 있는데 이게 한번 이렇게 잘리고 나면 이제 이게 회전 제약이 엄청 발생을 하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렇게 이거 자체를 가지고 뭔가 많이 섞을 수 있는 느낌은 아닌 것 같고, 와, 근데 너무 어렵다. <laughs> 더블 jumbling이 될까요? 그러면 얘가 요렇게 상황에서 예. 아, 어려워. 그러니까 double jumbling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 모양 변환 없이 오른쪽과 왼쪽을 내려서 이 가운데 엣지를 통해서 180도 회전을 시키면 조각 이렇게 교환이 일어나거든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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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는데 이런 움직임이 있을까요? 얘를 뭔가 이렇게 해서 모양 변환이 안 일어나야 되는데 여기 아예 회전이 안 되잖아. 야, 이쪽으로 뭔가 어우, 여기서 이렇게 잘리는 건데 얘를 잘리기 위해서 얘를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게 모르겠어요. Double jumbling 이거 만져보신 분들은 혹시 double jumbling이 되는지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저한테 <laughs> 저는 회전 각도가 안 나오네요. 어떻게든 어렵네요. 참, 이거 회전이 이것도 안 되죠. 어딘가 걸리는데 여기서 걸려서 안 되고 Jumbling은 되게 어려워, 그러니까 일단 어렵습니다. 굉장히 직관적이진 않아요. 굉장히 어렵고, 이거를 실제로 써먹을 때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뭔가 jumbling을 많이 활용을 하는 큐브일까요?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jumbling이 굉장히 어렵다. 그리고 모양 변환이 뭐 jumbling을 이용해서 막 섞는 거가 없더라도 굉장히 많이 섞이고 어려울 것 같다. 일단 여기까지가 저의 첫 인상입니다. 이 큐브는요, 굉장히 좀 오랜 시간 두고 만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감도 잘 안 오고요. 아까 운 좋게 뭐 요렇게 조각 이제 하는 걸 찾아내긴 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회전 하나에 너무 많은 조각들이 움직여요. 그러다 보니까 공식을 찾아내는 것도 좀 많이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한번 노력을 해서 한번 해법을 찾아서 한번 영상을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으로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습니다만 언젠가는 되지 않을까 싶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 시간엔 다른 큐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